네, 내일부터 가톨릭 교회 전례의 절정인 성삼일이 시작됩니다. 교회는 성목요일 주님 만찬 미사부터 부활성야 미사에 이르는 파스카 성삼일 전례를 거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 부활을 기념하고 재현합니다. 리길재 기자가 파스카 성삼일 전례를 안내합니다.
파스카 성삼일 전례는 그리스도교 구원과 신앙의 핵심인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부활을 기념하고 재현해 가장 아름답고 장엄하게 거행됩니다. 성삼일의 첫날인 성목요일 저녁 교회는 주님의 최후 만찬과 성체 성사를 세우신 것을 기념하는 주님 만찬 미사를 거행합니다. 전례는 발씻김 예식, 성체 축성, 수난 감실로 성체를 옮겨 모심, 밤중 성체 조배로 이어집니다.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은 서울 금호일동 선교성당을 찾아가 신자들의 발을 씻겨주며 위로할 계획입니다. 성금요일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날입니다. 1년 중 유일하게 미사가 없는 날입니다. 긴급한 상황의 고해성사와 병자성사를 제외한 모든 성사도 금지됩니다. 대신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신 오후 3시경에 주님 수난 예절을 거행하면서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깊이 묵상합니다. 신자들은 이날 하루 동안 금식과 금육으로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합니다. 성토요일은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힌 것을 생각하며 주님 부활을 기다리는 날입니다. 이날은 아무런 전례가 없고 제대포도 벗겨둡니다. 성금요일처럼 고해성사와 병자성사를 제외한 모든 성사를 집전하지 않습니다. 파스카 성삼일 전례의 정점은 부활성야 미사입니다. 성대한 부활성야 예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맞이합니다. 어둠과 죽음에서 빛과 생명으로 건너가는 파스카의 신비를 기념하는 거룩한 밤으로 빛의 예식을 거행합니다. 또 구약 7, 신약 2개 등 9개의 독서가 이어집니다.
무렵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올해 복음은 마태오복음 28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부활 내용이 선포됩니다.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였다. 11 제자와 그 밖의 모든 이에게.
이어 본당별로 세례 예식이 거행됩니다. 성찬 전례는 주님의 식탁에 참여라는 표지를 완전하게 실현하기 위해 모든 이가 성체와 성혈을 영하는 양령 영성체를 할 것을 전례에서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날 미사 마침 예식에는 부활의 기쁨과 감사를 드러내기 위해 파견 끝에 알렐루야를 두 번 크게 외칩니다. cpbc 뉴스 리길재입니다.